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요일 아침입니다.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우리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지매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라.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clears throat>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 지난 주일에 병원교에서 살펴본 것처럼 요한복음을 살피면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라는 그 말씀을 집중적으로 생각했는데, 영접했다, 곧 그 이름을 믿는다 라는 것, 이건 엄청난 은혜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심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죄가 사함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믿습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것 엄청나거든요. 그런데 그 고백을 일반적으로 교회에 다니면 다 했다고 생각하고 나는 예수 믿는다고 이야기하는데, 이 두 가지 생각해 볼 지점이 있어요. 뭔가 하면, 첫째는 요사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열심히 교회를 다니는 것 같았는데 교회를 떠난다는 거예요.
인생에 어떤 일들이 생기거나 자신이 원하는 대로 뭐가 되지 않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문화적으로 환경적으로 이렇게 편안해지고 죄악의 기성을 부리고 이 인본주의가 막 득세하고 포스트 모더니즘 이후에 온갖 우상숭배와 뭐 타락한 문화들이 아주 세상을 요란하게 하는데 그게 휩쓸려 가더라는 겁니다. 젊은이들, 우리 자녀들 세대들을 보면 어때요? 분명히 뭐 모태신앙인 경우도 있고 주일학교 열심히 다녔고 나는 말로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 하나님 믿어요 라고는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을 믿는 모습이 진짜 없어요. 교회 가, 꼭 가야 됩니까? 네, 꼭 가야 돼요. 머리로 믿는 거, 그건 믿는 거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생각해 보는 건 내가 결단했다는 거, 이것만큼 어리석은 게 없는 거예요. 내 의지로 결단했다. 나는 지금은 이렇게 교회도 안 나가고 있지만 좋은 교회만 만나면, 또 좋은, 좋은 목사만 만나면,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 나 갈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는 법은 없어요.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머리로 믿는데, 머리로 믿는데요. 나도 믿는데요. 그런데 어떻게 입으로 믿는다고 시인을 진짜 한다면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령이 진짜 속에서 역사한다면 여전히 죄를 짓고 자기 쾌락을 쫓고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인생 자기가 결정 다 하면서 그렇게 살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진짜 믿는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어떻게 아버지 집에 가지 않을 수 있을까? 예배를 드리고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일들을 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마음이 편할까요? 아니, 우리 육신의 자녀들도 그렇잖아요. 부모님을 진짜 부모님으로 인정하고 부모님을 사랑한다면 나가 살아도 가끔씩 부모님께 가는 것이고요. 부모님과 연락을 하는 것이고요. 또 그렇지 않으면 저녁이면 집에 들어가는 것이 그게 기본 아닌가요? 하여튼 믿는다고 하는데 요사이 자기 의지는 대단하고 이야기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한 육십 년 가까이 살았지만 이렇게 살아보니까 이 인간의 의지적 결단이라는 거 별로 믿을 거 못 돼요. 작심삼일이라고요.
그 말 틀린 거 하나도 없어요. 특히 신앙 안에서 나 예수 믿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교회 한번 가겠다는 이야기로밖에 제게는 안 들릴 때가 많아요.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게 신앙이냐? 두 번째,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점점 이 노인성 치매를 앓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 기억 다 잊어버리고 이제 자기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자녀도 못 알아보는 그런 어른들이 생겨지잖아요. 그러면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구원의 은혜가 어떨까라는 거죠. 자, 먼저 두 번째 문제부터 보면 우리 한국의 유명했던 목사님 한경직 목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평생 영락교회 목회를 잘 하시고 그러다가 말년이 이 노인성 치매로 인해서 뭐 아무것도 못 알아보셨잖아요. 남한산성 밑에 있는 만들, 마련해드린 그 집에서 한 이십 평 채 안 되는 그 집에서 이렇게 계셨는데, 목사님들이, 후배 목사님들이 찾아가면 누군지도 모르고 자신이 누군지도 모르고 전혀 다른 이야기만 계속 하시고 그러셨대요. 그런데 어, 한 목사님이 책을 썼어요. 내가 구원받은 줄 알았다라는 그 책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한경직 목사님을 만났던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자신을 아무것도 모르는 분인데 헤어질 때가 되면 문 밖까지 나와서 가는 사람들에게 꼭 어린아이처럼 구십 도로 인사를 하시고 그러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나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건 늘 고백하셨대요. 할렐루야. 그래요. 구원의 은혜가 내 능력과 내 결단으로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주 성령이 그 마음에서 붙들어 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비록 노인성 치매로 사람은 못 알아보고 자기 과거 기억은 잊어버릴는지 모르나 우리 사람이 받은 그 구원의 은혜가 분명하다면 은혜로 위로부터 주어지는 거니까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의 고백이 분명하다고요. 이런 은혜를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의 회심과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고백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가 이 은혜를 입고 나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오늘 고백 속에 나타나는 핵심 내용은 뭔가 하면 내 인생의 권리를 하나님 앞에 다 양도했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다메섹으로 가던 그 길에서 그 정오점 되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 주시는 그 순간에 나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인생의 주권, 이 모든 권세, 권한은 다 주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나는 주님만을 위해 살아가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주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거든요.
이것이 진짜 구원받은 백성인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해? 첫 번째 질문, 젊은이들이 자꾸 떠나고 머리로만 믿는다 그러고 나는 믿는다, 마음으로는 믿는다 그러는데 예배에 출석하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아니면 성도 간의 교제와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물론 좋은 목사, 저도 그렇고 좋은 목사가 돼야 되고 좋은 교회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 이게 목사 혼자 되겠습니까? 성도들이 같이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같이 만들어 가야죠. 아무튼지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 자기 모든 주권을 주님께 드렸기 때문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이것이 진정으로 회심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회심했습니까? 예수님 믿습니까? 그러면 내 인생의 권리를 주님께 드렸습니까? 중국 내지 선교회 창설자 허드슨 테일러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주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어라 할 때 이 말씀의 의미는 너 자신의 결단과 너 자신의 신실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변치 않음을 믿으라는 이야기라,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거예요. 인간의 결단은, 인간의 신실함은 현실 앞에서, 자기 이익 앞에서, 욕심 앞에서 언제든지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끝이 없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근거입니다. 이 은혜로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종으로 아그립바 왕 앞에까지 서서 담대히 주의 복음을 전하며 자기가 살아온 인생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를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이 일월 마지막 날인데 일월 삼십일일 아닙니까? 여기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한 달을 또 이천이십삼 년에 벌써 지나가는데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진정 구원받았습니까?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 신앙생활과 삶의 내용의 변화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구원을 받은 자의 거듭남, 자신의 권리를 하나님께 양도해서 거룩한 자의 기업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느 단계에 있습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을 떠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예배를 드립니까? 내가 주인입니까? 하나님이 주인입니까? 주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화요일 아침 일월 삼십일일 벌써 이천이십삼 년 한 달이 지나가네요. 지켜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일월 일일도 새해도 시작하고 우리 명절 설날도 지나가고 날씨는 매우 추운 상황 속에서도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인지를 이 아침에 생각해 봅니다. 요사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교회를 떠나고 있고, 특히 젊은이들, 우리 자녀 세대들은 점점 나는 믿어요, 머리로는 알아요, 나도 때가 되면 갈 거예요 그러면서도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자기 고집대로 살고 자기 이익 따라 살고 쾌락 따라 살고 세상 물결 따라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참 안타깝습니다. 그것은 믿는 것도 아니요 진정으로 회심한 것도 아니고 우리 사람의 결단이라는 것, 사람의 의지라는 것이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사도 바울이 진정 인생이 뒤집히고 난 이후에 누구 앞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오직 예수님과 동행하며 성령 충만하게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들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주권을 오직 주님께 드리고 주님이 주인 되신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은 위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오직 은혜로 오는 것이기 때문에 한경직 목사님이 그랬던 것처럼 노인성 치매로 아무것도 기억 못해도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는 고백할 수 있었는데 이 위로부터 온 구원이 분명하여서 어떤 형편, 어떤 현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이 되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이 세대들이 되도록 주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